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한줌의 호연입니다. 오늘도 가슴 따뜻해지는 사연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퀘벡주 교통공사의 수석 자문위원 브라이언 윌슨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북미와 유럽의 주요 도시들에서 교통 시스템을 연구하고 자문해왔습니다. 특히 혹한과 폭설 속에서도 도시를 안전하게 운영하는 것이 제 전문 분야였죠. 그런 제가 작년 십일월 한국의 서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캐나다의 교통 시스템과 비상상황 위기 대처 능력도 우수하지만 지금 한국의 시스템도 보고 배울 점이 많은 것 같다며 다녀오라는 새로 오신 본부장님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그때만 해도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저보다 경력도 적으면서 운 좋게 간부시험을 통과해 합격한 주제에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듣고 와서 한국을 갔다 오라는 지시나 하고 있고 말이죠. 한국같이 눈도 안 오는 나라에 뭘 그리 배울 게 많다고 차라리 일본의 호쿠리쿠나 도호쿠 지방이 눈도 많이 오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했죠. 참고로 우리 퀘벡주는 연간 적설량이 삼백 센티미터가 넘는 폭설 도시입니다. 수십 년간 극한의 추위와 싸워온 우리야말로 세계 최고의 제설 시스템을 가졌다고 자부했죠. 저는 습관처럼 퀘벡의 제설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첨단 로터리 제설차 백사십 대가 완벽하게 가동되고 있었고 이십사 시간 제설 대기조도 믿음직스러웠죠. 역시 우리가 세계 최고지하며 자부심에 가득 찬 채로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한국에서 얼마나 큰 충격을 받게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의 제설 시스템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우리보다 적은 적설량 때문에 기본적인 장비만 갖추고 있을 거라 생각했죠. 삼십 년의 경력이라는 자부심이 오히려 저의 눈을 가리고 있었나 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서울로 향하는 길에 유튜브를 틀어 한국 기상청의 예보를 들었습니다. 백십칠 년 만에 기록적인 폭설이 예고되어 있더군요.
서울 일부 지역에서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이면서 십일월로는 백십칠 년 기상 관측사상 역대 최대 적설을 기록했습니다. 이례적인 십일월 폭설은 기류가 정체하는 블로킹 현상에서 시작했습니다.
잘 됐군. 한국의 제설 시스템이 얼마나 제대로 작동하는지 직접 볼 수 있겠어 생각을 하며 저는 호텔로 향했습니다. 첫날 저녁 서울시청에서 열린 환영 만찬에서 저는 한국의 교통 전문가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상하리만치 겸손했죠. 선생님께 배울 것이 많습니다. 저는 속으로 또 한 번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그 비웃음이 부끄러움으로 바뀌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호텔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늘게 내리던 눈이 점점 굵어졌고 이내 도시 전체가 하얀 커튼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폭설이 시작된 것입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도시가 마비되겠지. 아마도 며칠은 걸리겠지? 하지만 그날 밤 삼십 년 경력의 자부심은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광경은 마치 다른 세상의 이야기 같았으니까요. 그리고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경험의 시작이었습니다. 새벽 세 시, 잠에서 깨어난 저는 호기심에 이끌려 호텔 밖으로 나섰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살을 에는 듯한 추위였지만 거리는 이미 활기찬 움직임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침 만찬회에서 만났던 공무원들도 나와서 현장을 지휘하고 있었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도로 곳곳에 설치된 작은 센서들이었습니다. 이건 스마트 제설 시스템입니다. 서울시 교통공사의 김민수 과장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도시 전체에 오천 개 이상 설치된 아이오티 센서가 실시간으로 도로의 결빙 상태를 감지하고 이 정보를 에이아이 시스템이 분석해 최적의 제설 경로를 계산한다는 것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아이오티를 기반으로 설치된 도로 열선 시스템이었죠. 자주 결빙되는 구간의 도로와 교량에 센서를 설치하여 일정 적설량이 감지되거나 도로 온도가 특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열선을 가동시켜 도로 결빙을 방지하죠. 삼십 년간 제설 시스템을 연구해온 저도 이런 것은 처음 보았습니다. 윌슨 씨, 서울의 폭설 현황을 보러 나오신 것 같은데 종합상황실로 가서 같이 보시겠어요? 서울시 통합관제센터에 들어서자 거대한 스크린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에이아이가 기상 데이터를 분석해 강설량을 예측하고 도로의 결빙 가능성을 계산해 자동으로 제설 계획을 수립한다고 합니다. 예측 정확도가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는 말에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시민 참여 시스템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시민들이 직접 제설 현황을 확인하고 미처리 구역을 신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민과 행정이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제설 효율을 높이는 모습은 일방적인 행정 중심이었던 우리의 시스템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캐나다는 시민들이 신고할 수 있는 시스템도 없거니와 소통할 수 있는 수단조차 없기 때문이죠. 새벽 다섯 시, 저는 일부러 큰 도로가 아닌 좁은 길의 상황을 보고 싶어서 남대문 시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다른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죠. 수십 명의 상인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제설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 모두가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제설 현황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 지역은 우리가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합니다. 한 상인회장의 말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또 안전신문고를 통해 도로 제설이 미흡한 부분이나 한파로 인해 도로가 결빙된 부분을 신고하면 전문 제설차가 바로 와서 해결한다는 점 또한 흥미로웠습니다. 캐나다는 제설팀에서 계획한 대로만 일방적인 제설만 할 뿐이었죠. 새벽 여섯 시, 이제 출근길이 시작되려는 시점이었습니다. 지하철역 주변에서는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죠. 역무원들과 인근 주민들이 함께 제설 작업을 하고 있었고 지나가는 시민들도 자연스럽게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어르신들의 참여였습니다. 칠십 대로 보이는 할아버지 몇 분이 이른 아침부터 나와 제설 작업을 돕고 계셨습니다. 젊은 사람들 출근길이 힘들까봐 걱정돼서요. 그분들의 말씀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의 출근길을 위해 내 시간과 힘을 써가며 추운 겨울 제설 작업을 한다고요? 캐나다였으면 신문 기사거리였습니다. 첨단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움직이는 것은 결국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울의 제설 시스템이 특별한 이유는 기술과 시민의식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출근 시간이 되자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밤새 오십삼 센티미터의 폭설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지하철과 버스는 거의 정상 운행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은 질서 있게 줄을 서서 버스를 기다렸고 서로를 배려하며 승하차를 도왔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세대 간의 협력이었습니다. 눈이 많이 뭉쳐 있어서 치우기 힘든 부분에는 지나가던 학생, 직장인 구분 없이 잠깐이나마 도와주고 지나갔죠. 이런 광경은 제가 방문했던 어떤 도시에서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서울시 스마트 교통센터를 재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자세히 시스템을 들여다보고 싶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다른 차원의 놀라움을 경험했죠. 이것이 우리의 에이아이 기반 교통 관제 시스템입니다. 스크린 앞에서 실시간으로 모든 노선의 상황을 체크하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웠던 것은 이 첨단 시스템이 얼마나 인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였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버스 기사님이 도로 결빙 구간을 발견하면 즉시 시스템에 보고하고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다른 모든 운전자들에게 공유됩니다.
또한 시민들의 의견도 적극적으로 반영되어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었습니다. 작년과 비교해서 제설 비용이 사십오 퍼센트 절감되었습니다. 담당자의 말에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더 적은 비용으로 더 효율적인 제설이 가능하다니, 이것은 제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결과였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데이터의 활용 방식이었습니다. 모든 제설 정보가 축적되어 다음 해의 전략 수립에 활용되고 있었고, 이는 시민들에게도 공개되었습니다. 시민들은 이 데이터를 보며 자신들의 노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죠. 브라이언 씨, 우리는 이걸 시민의 발자국이라고 부릅니다. 김 과장이 보여준 화면에는 지난 몇 년간의 제설 활동이 지도 위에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도시의 체온을 재는 것 같았죠. 시민들이 제설 작업에 참여할 때마다 지도는 조금씩 따뜻한 색으로 변해갔습니다. 오후가 되자 눈은 그쳤지만 시민들의 활동은 계속되었습니다. 한 상가에서는 눈을 치우고 난 후 어르신들을 위해 따뜻한 차를 대접하고 있었고, 다른 곳에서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버스 정류장 주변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설 작업이 아닙니다. 우리가 겨울을 보낼 수 있는 문화입니다. 한 노인회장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죠. 삼십 년간 세계의 교통 시스템을 연구해온 저였지만 이런 식의 접근은 처음 보았습니다. 기술과 문화가 이렇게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귀국을 앞두고 저는 서울시청에서 마지막 미팅을 가졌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정리하면서 느낀 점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죠. 브라이언 씨, 우리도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김 과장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서울의 스마트 제설 시스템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시민들의 참여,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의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노인들의 지혜를 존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마을 사람들이 다 같이 나와서 눈을 치웠다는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스마트 시스템에 녹아들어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과 전통적 가치관이 조화롭게 결합된 것이죠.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눈을 치우는 게 아닙니다. 더불어 사는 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서울시 교통국장님의 말씀이 오랫동안 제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제설 작업이 단순한 행정 업무가 아니라 공동체를 만드는 과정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제가 서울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호텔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어제의 폭설이 거짓말같이 말끔히 정리된 거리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퀘벡으로 돌아가면 많은 것을 바꿔야 할 것 같았습니다. 기술만으로는 부족해요. 시민들의 마음이 움직여야 합니다. 귀국 후 첫 회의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료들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서울의 사례를 들려주자 곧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퀘벡에서는 Smart Citizenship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배운 것을 토대로 기술과 시민의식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고 젊은이들의 열정을 모으는 데 중점을 두었죠. 가끔 서울의 그 이른 아침이 생각납니다. 눈보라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며 일상을 이어가던 시민들, 첨단 기술과 따뜻한 정이 조화를 이루던 한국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어쩌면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은 이런 것이 아닐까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세계 최고의 전문가라는 자부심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며 더 나은 도시를 만들어가는 한 명의 시민이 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발점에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있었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잠깐이었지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었던 한국, 지금도 눈이 올 때면 생각이 나는 곳입니다.